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공지능 AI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요.
네, 안녕하세요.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짧은 시간 안에 AI, 이게 도대체 뭔지, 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리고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그 핵심만 딱 짚어보는 거죠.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아요. 우선 인공지능, 말 그대로 사람이 만든 지능이란 뜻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 아기들이 엄마 아빠 얼굴이나 목소리 계속 보면서 배우는 것처럼요. AI는 컴퓨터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가지고 스스로 규칙 같은 걸 찾는 거죠.
맞아요. 거기서 패턴을 발견하고 사람처럼 생각하고 배우고 판단하게 만드는 기술, 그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딱 정해진 명령만 따르는 거랑은 완전 다른 거네요. 뭐 계산기나 알람시계 이런 거랑은.
그렇죠. 그런 건 그냥 프로그램 된 대로 움직이니까요. 근데 이제 AI는 예를 들어 스마트폰 음성 비서나 유튜브 추천 기능처럼 사용자의 말이나 취향을 학습을 하잖아요.
네네, 학습하죠.
그래서 스스로 판단해서 다음 행동을 결정하는 것, 이게 진짜 AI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데요? 근데 이 인공지능이란 말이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다면서요?
아, 네, 맞아요. 그게 1956년에 처음 등장했어요.
1956년이요? 와, 생각보다 훨씬 오래됐네요.
그렇죠. 꽤 역사가 깊죠. 그때 과학자들이 꿈꿨던 게 이제 뭐랄까 생각하는 기계였는데 그게 이제 현실이 된 거죠.
그럼 그때부터 핵심 아이디어는 비슷했나요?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하는 거?
네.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거였어요. 정해진 명령만 따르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통해서 스스로 배우고 또 새로운 상황이 오면 거기에 맞춰서 판단하는 능력. 이게 중요했던 거죠.
아까 그 스팸 메일 분류 예시가 딱 그거네요.
네, 아주 좋은 예시죠. 그냥 뭐 특정 단어 들어갔다고 무조건 스팸. 이게 아니라 수많은 메일을 보면서 아, 이런 패턴이 스팸 메일의 특징이구나. 이걸 스스로 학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보는 메일도 어, 이거 스팸 같은데? 하고 판단을 내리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AI의 판단 능력이죠.
그럼 이런 똑똑한 AI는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그 핵심 기술 같은 게 있을 텐데요.
네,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게 바로 머신러닝입니다.
머신러닝, 기계가 학습한다 이런 뜻이죠?
네, 말 그대로예요. 컴퓨터한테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랑 그리고 그 데이터에 대한 정답, 이걸 같이 주는 거죠.
아, 데이터랑 정답을 같이 준다.
네. 그러면 컴퓨터가 그걸 보고 아, 이런 데이터일 땐 이게 정답이구나 하는 규칙을 스스로 찾아내는 방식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스팸 메일 분류가 바로 이 머신러닝을 활용한 거고요.
그렇군요. 그럼 딥러닝이라는 말도 많이 들리던데 이건 또 다른 건가요?
딥러닝은 그 머신러닝 안에 포함되는 한 종류인데요. 뭐랄까, 좀 더 강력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더 강력한 버전이요.
네. 인간의 뇌 신경망 구조를 좀 본떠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나 소리처럼 훨씬 복잡한 데이터들을 잘 처리해요.
아, 복잡한 데이터 처리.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자율주행 자동차가 사람인지 표지판인지 이런 걸 알아보는 거요. 아니면 스마트폰 얼굴 인식 같은 거. 이런 게 다 딥러닝 덕분이죠.
아하. 그럼 정리해보면 AI라는 큰 개념이 있고 그 안에 데이터를 통해 배우는 머신러닝이 있고 그 머신러닝 중에서도 특히 복잡한 걸 잘하는 게 딥러닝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정확히 맞습니다. 그렇게 구조를 이해하시면 돼요.
사실 이렇게 얘기 듣고 보니까 AI가 정말 우리 주변에 이미 엄청 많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훨씬 많아요.
당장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에서 영상 추천해주는 거. 이것도 AI죠.
네, 대표적인 예시죠. 스마트폰 카메라로 사진 찍을 때 인물 사진 모드나 음식 사진 보정해주는 기능 있잖아요. 그것도 AI고요.
아, 그것도 AI였군요. 내비게이션 앱이 실시간으로 빠른 길 알려주는 거나 파파고 같은 번역 서비스도 다 마찬가지겠네요.
맞습니다. 전부 AI 기술이 적용된 사례들이죠. 그리고 온라인 쇼핑할 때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온라인 쇼핑이요? 아, 이 상품 본 사람들이 같이 본 상품 이런 거 뜨잖아요.
네, 바로 그거요. 아니면 오온님을 위한 맞춤 추천 이런 식으로 뜨는 것들.
네네, 자주 보죠.
이것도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당신의 클릭 기록이나 구매 내역 같은 데이터를 AI가 다 학습하는 거예요.
제 데이터만요?
아니요, 그것뿐만 아니라 당신이랑 취향이 비슷한 다른 사용자들의 데이터까지 막 분석해서 아, 이 사람은 이걸 좋아할 확률이 높겠다 하고 똑똑하게 추천해 주는 거죠.
와, 진짜 알게 모르게 AI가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었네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 경험의 많은 부분을 AI가 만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오늘 이렇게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잘 짚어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 AI는 단순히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배우고 판단하는 기술이라는 거.
네, 학습 능력이 핵심이죠.
그리고 둘째, 주로 머신러닝 방식으로 작동하고 특히 이미지나 음성 같은 복잡한 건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쓴다는 점.
맞습니다. 작동 원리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우리가 매일 쓰는 추천 시스템부터 번역, 사진 보정, 쇼핑 추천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활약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적용 사례들이었죠. 짧은 시간이었지만 핵심은 다 파악하신 것 같아요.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통해서 인공지능의 기본 원리, 그리고 이게 우리 삶이랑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해서 인간의 지능적인 작업을 돕거나 수행하는 기술, 그게 AI의 본질이니까요.
오늘 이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자료들을 보면 AI가 이제 그림도 그리고 심지어 코딩까지 한다고 하잖아요.
이런 창의적인 영역까지 넘보고 있는데
네, 그렇죠. 요즘 그런 얘기가 많죠.
앞으로 AI가 이렇게 계속 발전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지능이다 혹은 창의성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들의 의미 자체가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요?
오, 상당히 철학적인 질문이네요.
한 번쯤 이 질문을 곱씹어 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